네, 보고 썰죠. 보고 썰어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팁을 좀 드리자면은, 자, 내가 겐지예요. 근데 얘가 이제 질풍참을 쓸 때 상대의 위치를 보고 쓰잖아요. 근데 궁극기를 쓸 때는 한 45도 고각도로 올라가서 적팀이 있는 곳을 봐요. 적팀이 있는 곳을 본 다음에 딱딱딱 캐치해놔. 그 다음에 밑으로 이제 여기서 궁극기로 이제 변신을 딱 하고 용이 되어가지고 딱 내려가세요. 여기로 싹 내려가서 얘네 딱 캐치해놨으니까 쓱 싹 하고 샥 넘어가서 쓱 싹 하고 샥 넘어가서 쓱 싹 하고 넘어가서 싹 하고 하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솔직히 개꿀팁 줬다 형님들.
거점이 공격받고 있다.
오케이? 손이 문제라고요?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저도 뭐 맥크리 연습하는 것처럼 연습이 답이죠, 님들아.
身を捨てても
겐지 기본 콤보는 옛날에는 이제 우클릭, 평타, 질풍참이었는데 이건 이제 안 돼요. 이제 평타 이후에 모든 행동이 한 1초 정도의 제약이 있습니다. 이렇게. 형님 백국의 멍멍이 감사합니다. 아, 별풍선 멍멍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 형님. 네, 손가락 좀 길어요. 아, 형님 백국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백국에 여러분들 연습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제는 콤보를 바꿔야 돼요. 일단 얘까지는 괜찮은데 그 다음에 우클릭 평타를 말고 아니면은 우클릭 질풍참을 쓰고 평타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는 쉬프트의 중요성이 좀 더 커졌다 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전에는 이제 가까이 있는 애를 shift 평타 질풍참 콤보로 순식간에 잡았다면은 이제는 이제가 아니라 이제는 우클릭 shift 한 다음에 이렇게 평타 뒤로, 이거를 좀 빨리 해주시면 좋아요. 우클릭 shift 평타, 우클릭 shift 평타. 어차피 이렇게 하든가 딜은 들어간대. 근데 이제 더 빨리 들어가냐 아니면 약간 더 늦게 들어가나 차이죠. 그거는 마우스 감도는 400dpi에 12로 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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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가 느리게 돼요. 이것도 되긴 되는데 느리게 돼서 콤보가 좀 바뀌었습니다. 질풍참 거리 조절 어떻게 하냐고요? 에임을 이렇게 낮춰야죠. 에임을 얘 뒤쪽 그냥 에임을 얘를 바라보고 쓰면은 대충 될걸요. 나는 근데 감으로 써가지고 겐지 몇 번 하다 보면 이게 감으로 잡혀요. 질풍참 거리는. 질풍참 거리는 이거는 알려줄 수가 없어. 이건 뭐 에임 본다 막 그런 거 없이 이거는 막 겐지를 좀 하다 보면 알아서 깨우쳐요. 아, 여기서 이렇게 하면 질풍참 되구나. 상대 발 밑에 가는 그냥 보면 이렇게 보면 되죠. 얘도 에임을 보는 애예요. 얘도 에임을 봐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에임을 좀 잘 맞춰야겠죠. 아니면은 좀 쉽게 생각하자면 이 팔이 있는 쪽을 봐. 에임을 못 보겠다 하면은 팔이 있는 쪽을 봐서 팔 쪽으로 그냥 이렇게
좋은 승부였다.
용검 긁는 것도 겐지 좀 하다 보시면은 나중에 보여요. 오! 오케이, 이렇게.